얘, 얘 왜 이래? 온몸에 심연의 힘이 가득해!
제발, 제발. 어때, 추이추? 좀 괜찮아?
추이추! 추이추!
있잖아. 나 예전엔 엄마 아빠가 골칫덩이를 입양했다고 생각했어. 내가 더 어린데 부모님을 도와야 했으니까. 언니가 하루빨리 심연의 힘에서 벗어나게 해줘야 했으니까. 내가 너무 자만했나 봐. 우린 사실 똑같았는데.
추이추, 됐으니까 지금은 말을 아껴. 조금만 더 가면 경기장이야. 내가 업어줄게. 심연의 오염은 다 제거했어. 푹 쉬면 금방 괜찮아질 거야.
언니, 내가 맨날 그랬지? 천천히 가라고. 뛰지 좀 말라고. 언니가 사고를 치거나 위험한 일에 말려드는 게 싫어서 그랬어. 그땐 언니를 너무 걱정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지금 보니 내가 잘 몰랐던 것 같네. 언니가 심연의 오염에서 살아남은 건 기적이지만 대신 언니의 마음엔 평온이 찾아오지 않게 됐어. 우리가 가족이 된 것 또한 기적이었지만 내 과한 걱정은 또 언니 마음을 들쑤셔놨지.
아니, 전혀 아니야. 그럴 리가 없잖아. 너도 부모님도 날 얼마나 사랑해주는지 알아. 미안해. 사실은 나도 정말 잘 지내고 싶었어. 조금만 더 시간을 줘. 꼭 괜찮은 방법을 찾아낼게. 미안해. 그러니까 그런 말 하지 마.
사과하지 마. 언니는 잘못 없어. 아니, 사실 잘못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우연히 안 좋은 결과를 낳았을 뿐. 이젠 알겠어.
그러니까 이번엔 말리지 않을게. 언니, 앞을 향해 뛰어가. 빠를수록 높을수록 좋아. 가장 강인한 김룡처럼, 가장 용맹한 꽃빛의 천사처럼 나아가. 나한텐 그게 언니의 가장 자랑스러운 모습이야.
추이추! 추이추!
추이, 추! 차, 차스카! 어떻게 된 거지? 방금 심연의 힘 같은 게 튀어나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졌어. 설마... 주기적으로 감정을 발산하지 않으면 제어를 잃기 쉽다고 추이추가 그랬는데 이번엔 차스카가 스스로 억제해냈어. 조금만 더 빨리 올걸. 네가 있으면 심연 오염쯤은 일도 아닌데. 조금만 더 빨리 정화했으면 추이추의 상처도 이렇게까진... 아, 이, 이건...
삶은 불공평하다. 그녀는 어려서부터 숱한 불행을 겪었고 모든 걸음에 고통이 따랐다. 어쩌면 고통과 타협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이었을지도 모르지. 그러나 그녀는 계속해서 길을 걷고 끊임없이 의문을 품었다. 이 구름처럼 짙게 깔린 고통 위에는 대체 무엇이 존재하는가? 그것은 가장 빛나는 태양일 수도 칠흑 같은 어둠일 수도 있지만 이를 확인하기 위해 그녀는 날개를 펴고 날아오르기를 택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의미. 나 일생의 고난을 묘비명으로 새겨 내게 그러한 고통이 있었음을, 그리고 끝내 초월했음을 기념하리라.
추이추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주자. 추이추를 잠시 부탁할게. 난 더 중요한 할 일이 있어.
응, 추이추의 모든 헌신에 찬사를.
그녀의 모든 헌신에 찬사를. 미안해, 차스카.
괜찮아요. 이런 고통을 겪고 있는 건 저뿐만이 아니니까요. 추이추는 영웅이 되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이젠 영원히 제 마음속의 영웅일 거예요. 추이추의 기대와 희생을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서둘러야 해요, 브레시님.
그래. 이 전쟁을 끝내러 가자.
당신들이군요. 솔직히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습니다.
저희는 좋은 싸움을 치렀고 이겼습니다. 비록 많은 대가를 치렀지만요. 계속 싸우실 건가요? 그럼 부디 몸조심하십시오. 심연과 싸우는 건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승리도 살아있어야 거둘 수 있는 겁니다.
다행이다. 안 그래도 널 걱정하던 참이었어.
오면서 위험하진 않았어?
오는 길에 심연 마물을 만났는데 솔직히 정말 위험했어. 그런데 동료들이 정식 전사 못지않게 용감하고 날쌔더라고.
몸에 익은 게 어디 그리 쉽게 잊혀지나. <laughs>
살아남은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행운이야. 살아있어야 잃어버린 것도 되찾을 수 있어. 너희도 꼭 무사하길 바랄게.
나와 함께 돌아온 용 동료들은 전사들을 따라 뛰쳐나갔어. 아무리 말려도 막아지질 않더라. 이러면 내가 제일 쓸모없는 놈 같잖아. 으휴, 그래도 용의약을 익혀둔 덕에 녀석들을 치료해줄 수 있어서 다행이야.
대영혼이 너에게 안식을 주기를. 세상이 너의 여정을 시로 남기기를. 우리를 위해 해준 모든 일에 감사해. 다시 만날 그때도 세상이 여전히 아름답기를 빌게.
약품은 얼마나 남았어? 충분해?
바닥이에요. 비상약이 좀 남긴 했는데 그건 의사와 전사들을 위한 거라 건드리면 안 돼요.
아휴, 그건 알지만 일단 내 몫을 꺼내줘. 너희 왔구나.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모르겠어. 통신도 거의 끊겼고 부상자들이 몰려오고 있어서 지금은 여기에 집중해야 하거든. 하지만 난 그 아이가 중요한 순간에 올바른 판단을 내릴 거라고 믿어. 자랑스러운 내 아들이니까.
마야힐 씨처럼 뛰어난 분이 계셔서 다행이야. 정말 많은 환자를 치료해내셨어. 하지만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도통 쉬질 않으시니 이따 어떻게든 이유를 대서 교대해야겠어.